어, 오늘 거룩한 주일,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아주 귀하고 복된 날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어, 나라적으로 세계적으로 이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또 이렇게 두려워하고 또 이렇게 어디 가는 거를 별로 좋아하지 않고요. 어, 특별히 오늘도 이렇게 뉴스를 보니까요, 어, 많은 사람들이 그런 이제 신문이 올라왔더라고요. 어, 당분간, 당분간은 어, 교회도 가지 않겠고 그냥 조심하겠다, 뭐 이런 데드라인이 딱 올라왔더라고요. 어, 그걸 가만히 바라보면서 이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일수록 우리는 우리의 믿음을 지켜야 되는데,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은요, 더 힘들고 어려웠어도 믿음을 잘 지켰다는 거죠. 에, 오늘 제가 이렇게 보니까요, 어, 빈자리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래도 오늘 예배하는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할 때 우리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하늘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또 여러분의 믿음대로 하나님이 지키시며 보호하시는 귀한 은혜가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 오늘 귀하고 아름다운 날, 또 우리 권사님들 취임하며 같이 축하하며 감사하며 드리는 예배 함께 드릴 수 있도록 도우신 주님께 감사를 드리고요. 오늘도 주시는 말씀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마음의 문을 열고 아멘으로 화답하셔서 그것이 삼십 배, 육십 배, 백 배의 아름다운 결실을 맺는 귀한 시간이 꼭 되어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 우리는 세상을 살아가면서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합니다. 나의 모든 문제가 있고 내가 어떤 일을 해결하려면 나에게 무엇이 있어야 되느냐. 사람들은요, 다 열 명이면 열 명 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돈만 있으면 된다고요. 나에게 물질만 있으면 된다고. 그러면 나는 모든 문제를 다 해결할 수 있다라고 사람들은 생각을 합니다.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교회를 가만히 바라보면서 사람들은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교회가 물질을 가지고 많은 재량을, 많은 자원을 가지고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사회봉사 많이 하고 구제 많이 해야 되는 것이 아니냐. 왜 교회가 그거 하지 않느냐. 뭐 이런 이야기들을 많이 합니다. 특별히 교회 안에서도요, 이 성도들 가운데서도 어떤 분들이 자, 우리 교회가 건전한 교회냐, 건강한 교회냐, 그렇지 못한 교회냐 라고 하는 것을 판가름 지을 때에 사람들은 다른 걸 보는 게 아니고 그것을 볼 때가 많이 있어요. 우리 교회가 정말로 이웃들을 향해서 얼마나 물질을 퍼붓고 있느냐, 얼마나 우리가 많은 것을 사람들에게 나눠주고 있느냐, 뭐 이러한 것들을 보면서 자, 이 교회는 건강한 교회다, 또 뭐 그렇지 못한 교회다 라고 평가할 때가 너무나 많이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맞아요. 우리가 무엇인가 그 사람에게 관심을 보여주고 그분에게 무엇인가 사랑을 베풀어 줄 때는요, 여러분 말로만 하면 안 됩니다. 반드시 뭐가 따라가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뭐예요? 물질이잖아요. 여러분이 누구 사랑하는 사람이 생겼어요. 말로만 백날 사랑해요 사랑해요 하면 안, 안 돼요.
꽃다발도 한번 갖다 줘야 되고요, 밥도 맛있는 거 한번 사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반짝반짝 빛나는 못도 하나 만들어 줘야 되고요. 그렇지 않습니까? 갖다가 막 줘야 돼요. 그래야 그분들이 어? 정말 이 사람이 날 사랑하는가 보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래요, 나도 당신을 사랑해요 라고 이렇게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다 보면은 물질로 뭔가를 표현한다고 하는 것은 상당히 중요한 것이다. 그러면 그분들의 모든 생각이 틀린 건 절대 아니다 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요, 우리 여기서 한 가지 생각을 해봐야 돼요. 무엇이냐고 하면, 그렇다고 한다면 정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셔서 내가 너에게 큰 계명을 말하겠다 말씀하시면서 첫 번째 하나님을 사랑하고 두 번째 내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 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그러면 우리의 이웃을 사랑하라 말씀하신 그 큰 계명을 우리가 지키는 것이 과연 무엇이냐라고 하는 것이죠. 정말 우리가 많은 물질을 가지고 정말 그 물질로 말미암아서 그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기를 정말 우리 하나님은 원하고 계실까? 정말 우리 주님은 그것을 원하고 계실까라고 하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사도행전 삼 장에 있는 말씀을 보았는데, 오늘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이제 승천하신 이후에 교회가 세워지게 되었고, 또 예수님께서는 교회를 통해서 이제는 아름다운 첫 번째 역사와 기적을 베풀어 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오늘 삼 장 일 절에서 우리에게 이 삼 장에서 나오고 있는 말씀이에요. 날 때부터 걷지 못한 한 사람이 오늘 베드로와 요한을 통해서 그들이 벌떡 일어나 그가 일어나게 되었고, 그가 걸어가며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뻐하며 즐거워하는 사람이 되었고, 그의 인생이 이렇게 싹 바뀌어버린 귀한 자의 모습이 되었다. 이것이 초대교회에서 첫 번째로 일어난 기적의 사건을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계셔요. 예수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오늘 예수님께서는요, 교회를 세워놓으시고 그 교회에 예수님께서는 주님의 모든 사역을 다 위임해 놓으셨습니다. 그리고 오늘 교회가 그것을 감당하도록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부탁하셨어요. 마지막으로 그렇게 주님은 명령하시기도 하셨어요. 자, 그런데 오늘 많은 사람들이 말이에요, 초대교회에 있는 많은 성도들이 오늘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사역을 맡겨 주셨는데, 위임해 주셨는데, 그런데 하나의 딜레마에 빠진 것이 있었습니다. 무엇이냐고 하면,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는 무슨 일을 어떻게 해야 되는 것이냐? 이거에 대한 고민거리가 그들의 실질적인 문제였더라라고 하는 거죠. 서로 사랑해야 된다라고 하는 말을 가지고요, 이제 성도들이 한자리에 모여서 같이 음식을 나누고 그들이 서로 내 것 네 것 말하지 아니하고요, 같이 아주 충분한 코이노니아, 교제가 그들에게서 아주 많아졌습니다. 그래서 아름답고 풍성함은 가득가득 차고 넘쳐나게 되었고요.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이제 그들이 말이죠, 아, 이것이 교회가 하는 일인가? 라고 생각을 하면서 정말 예수님께서 이 교회에 말씀하신 본질은 과연 무엇일까? 이것을 막 찾고 있을 때, 그때 주님께서는요, 오늘 삼 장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과 그 다음에 날 때부터 걷지 못하였던 한 사람, 우리가 쉽게 말하면 이 앉은뱅이라고 얘기하죠. 장애인입니다. 오늘 이 사람을 통해서 오늘 교회가 무엇이냐, 교회가 할 수 있는 것이 과연 어떤 것이냐라고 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는 것이 바로 오늘 삼 장에서 우리에게 주고 있는 말씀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베드로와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인가요? 이 베드로 요한은요, 초대교회, 이 초대교회의 상징적인 존재가 바로 베드로와 요한이었습니다. 오늘 성경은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오늘 초대교회의 상징적인 존재였던, 교회의 상징적인 존재였던 베드로와 요한은 지금 어떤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까? 그들은 매일 성전에 올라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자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모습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어요. 반면에 또 한 사람, 날 때부터 걷지 못하게 된 사람, 오늘 이 사람은 어떤 자의 모습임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냐고 하면, 그 사람은 늘 그 자리에 앉아서 늘 같은 모습을 가지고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뭔가를 구걸하며 살아가는 한 사람의 모습을 우리에게 조명해주고 계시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우리는 말이죠, 가만히 한번 생각을 해보아야 됩니다. 이 두 부류를 통해서 오늘 교회라고 하는 것이 어떤 것이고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이 무엇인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데 과연 그것이 무엇이냐라고 하는 거예요. 먼저 우리는요, 그러면 성전 미문 앞에 앉아 있었던 그 사람은 과연 오늘날 우리에게 어떤 사람들의 모습을 의미하고 있는 것일까? 상징적으로 보여주고 있는 것일까를 먼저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과연 그 사람은 누구일까요? 성경에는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사람이었다고 한 사람을 이렇게 우리의 이미지를 만들어주고 계시지만, 근데 오늘 이 사람이 상징하는 바는 과연 무엇이겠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해요. 아마도 그것은 오늘날 죄와 허물 때문에 죽을 수밖에 없어서 그냥 죽어져 가는 그런 삶을 살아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의 모델이 바로 오늘 그 사람이 아니었던가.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바로 그 사람. 성경은 오늘 이 사람을 좀 더 세부적으로 잘 설명해주고 있어요. 잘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죠. 이 절 말씀해 보니까 나면서 못 걷게 된 이를 사람들이 메고 오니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하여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다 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정확하게 분명해주고 있습니다.
이 사람은 첫 번째, 나면서부터 못 걷게 된 사람이다. 두 번째, 사람들이 메고 와서 언제나 그 자리에 놓는 사람이다. 뭐 하기 위해서? 구걸하기 위해서. 그 사람이 자리는 어디였느냐? 항상 정해져 있었다. 성전 미문이었다. 성전 들어가는 가장 아름다운 문, 미문이잖아요. 가장 아름다운 문 앞에 이 사람이 자리를 잡고 틀어 앉아서 그 사람은 사람들에게 구걸하는 자의 모습이었다. 또 성경은 말이죠, 오늘 이 사람에 대해서 한 가지 더 조명해주고 있는 것이 있는데 그것은 사도행전 사 장 이십이 절에 있는 말씀이에요. 이렇게 말씀해주고 있어요. 이 표적으로 병 나은 사람은 사십여 세나 되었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어요. 그 사람의 나이가 사십 세였다 라고 하는 것을 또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여기서 생각해 보셔야 됩니다. 왜? 오늘 성경은 이 사람의 나이가 사십 세라고 이야기해주고 있고 오늘 이 사람의 모습을 이렇게 세부적으로 잘 정확하게 우리에게 소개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요, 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는 여러분 그것은요, 우리가 무슨 생활을 하며감에 있어서, 우리의 삶을 살아감에 있어서 우리의 삶의 한계 상황, 한계 상황, 그것이 바로 이 사십이라고 하는 숫자입니다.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시기 전에 예수님께서 광야에 들어가셔서 금식도 하셨습니다. 며칠 동안? 사십 일 동안. 더 이상 하면 안 돼요. 이게 최, 우리의 한계, 최고의 한계 상황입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한계 끝까지 가신 거죠. 예수님은 금식하며 기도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또 우리가 알 수 있죠. 이스라엘 백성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라엘 백성을 광야길을 걸어가게 하셨는데 몇 년 동안? 사십 년 동안. 그 사십 년의 시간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어떤 시간이었습니까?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시간입니다. 자기의 인생을 변화시키는 시간입니다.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깨끗하게 바꿔버리는 시간이 사십 년이라고 하는 시간이었어요. 변화된 자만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가 있었어요. 또 여러분, 모세라고 하는 사람은 백이십 년을 살았죠. 사십 년은 왕궁에서 최고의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사십 년은 저 미디안 광야로 쫓겨 도망가가지고 최악의 삶을 살았어요. 그리고 나머지 사십 년은 비록 광야에서 길을 걸어갔지만 하나님의 아름다운 영광을 붙잡고 사명을 감당하며 그 길을 걸어가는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오늘 이 모세가 광야 사십 년에서 미디안 광야 사십 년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어떤 삶이었냐고 하면 자기가 지금까지 살아왔던 모든 것들을 다 내려놓는 시간, 자기의 모든 것들을 다 포기하는 시간, 바로 그 시간이 사십이라고 하는 시간이었고 그 시간은 너무나도 힘들고 너무나도 괴로운 시간이었다.
오늘 말이죠, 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날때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은 오늘 우리에게 무엇을 대변해주고 있냐고 하면 그것을 대변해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의 인생 가운데 정말 여러분들의 최악의 상황입니다. 정말 여러분들이 더 이상은 견디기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내가 더 이상은 아무것도 할 수 없다고 생각하는 그런 시간입니다. 그런 모습을 가지고 있는 모든 사람들을 대변하는 것이 바로 오늘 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그 사람이다라고 하는 거죠. 반면에 이제 또 우리는 요한과 베드로를 한번 살펴보셔야 됩니다. 오늘 베드로와 요한은 여러분 교회의 상징적인 존재다라고 제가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 사람들이 처음부터 교회의 상징적인 존재가 된 것은 아니었습니다. 마가복음 육 장 말씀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이루시는 사건이 나오는데요. 예수님께서 오천 명을 먹이시고요, 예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시는 사건 가운데 예수님은요 어떤 모습이었습니까? 많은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그들이 목자 없는 양같이 그들이 너무나 불쌍해 보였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내가 저들을 어떻게 할까 고민하시다가 오늘 예수님은 그들에게 너희가 좀 먹을 것 좀 만들어 봐라. 그래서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오천 명을 먹이시고 열두 강주를 남기시는 놀라운 역사와 기적을 베푸셨다는 것이죠. 그런데 그때 베드로 요한은 어떤 자들의 모습이었는지 아십니까? 그들은 그 예수님의 놀라운 기적 사건 가운데 그들은요 이런 마음만 가지고 있었어요. 아유, 왜 이렇게 사람이 많이 왔다? 아유, 오늘 이것도 끝날려면 아직 멀었네. 그래서 오늘 이 베드로와 요한은 말이죠, 많은 사람들을 예수님처럼 불쌍히 여기고 긍휼히 여기는 것을 바라본 것이 아니라 그냥 하나의 일로 봤다는 거예요. 하나의 자기들의 짐짝으로 바라봤다는 거죠. 그냥 자기의 그냥 평상시 나는 오늘도 여기 그냥 있어야 돼, 나는 오늘도 여기서 그냥 버텨야 돼, 이런 모습으로 바라보는 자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성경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베드로가 말합니다. 주님, 저 많은 사람들을 빨리 그냥 가라고 그러세요. 막 이렇게 말할 정도로. 그것이 바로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이었어요. 오늘 베드로와 요한의 모습을 가만히 바라보니까 그들은요 인간적인 동정심이나 애정 전혀 없는 사람들로 우리에게 좀 보여주고 있어요. 또 볼까요? 한 번은 예수님께 애들이 막 뛰어왔어요. 그랬더니 오늘 이 사람들이 뭐라고 그럽니까? 야, 애들은 집에 가! 그렇단 말이에요. 아이들이 예수님께 오는 것을 접근 금지시킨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바로 베드로, 요한 이 사람들이었어요. 소경 바디매오가 예수님이 지나가실 때 나를 좀 불쌍히 여겨달라고 말이죠. 그가 부르짖으면서 애절하게 외칠 때 그 옆에 가서 아저씨 좀 조용히 좀 해요. 시끄러워 죽겠어. 귀 아파. 이렇게 말하면서 말이죠, 그 소경 바디매오가 소망을 가지고 부르짖는 그 애타는 마음을요 그냥 헌신짝 밟아버리듯 짓밟아버린 사람들이 누구였느냐? 바로 그들이 베드로 요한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죠.
그런데 오늘 이 두 사람이 성전 미문 앞에 앉아있는, 오늘 날 때부터 걷지 못하는 그 사람, 다시 말하면 오늘 이 시대 죄와 허물로 죽을, 죽을 수밖에 없어서 그냥 안타까워하며 살아가고 있는 그 사람들에게 오늘 이 두 사람이 관심을 갖는 자들의 모습이 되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어떻게 이들이 오늘 관심을 갖는 자들의 모습이 되었을까요? 여러분, 그것은 간단해요. 오늘 주님께서 승천하시면서 주님이 하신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보혜사 성령을 내가 너희에게 보내주겠다. 그 성령이 너희에게 올 때까지 너희는 예루살렘을 떠나지도 말아라. 너희가 그걸 사모하고 있어라 말씀하셨잖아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시면서 정말 예수님 약속대로 성령을 그들에게 보내주셨죠. 그리고 그 성령이 그들 마음속에 무엇을 심어주게 됩니까? 그리스도의 마음을 심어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그들에게 심어주셨다는 거예요. 여러분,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오늘 우리가요, 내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열심히 신앙생활하고 있고 내가 교회 생활을 잘하고 있다 할지라도요, 오늘 여러분의 육신이 변하기 전에 오늘 여러분의 눈을 가지고서는요, 여러분 옆에 있는 성전 미문에 앉아있는 그런 사람들은 절대 여러분의 관심 대상지도 아니고 여러분 눈에 들어오지도 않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성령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재하면 베드로와 요한의 마음에 주님의 관심과 주님의 뜻이 무엇이었을까? 이것이 그들 마음속에 머무는 것처럼 오늘 성령께서는 여러분들의 마음속에서도 바로 그러한 주님의 마음을 심어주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은 그들에게 관심을 가질 수 있는 귀한 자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에서 제외된 사람들은요, 관심이 오직 물질에만 있어요. 돈이에요, 돈. 그냥 이 사람은 입만 열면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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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밖에 안 해요. 왜? 하나님의 은혜에서 벗어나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 사람이 누굽니까? 바로 오늘 성전 비문에 앉아있는 그 사람이에요. 한번 볼까요? 오 절 말씀에 이렇게 말씀해 주고 있어요. 그가 그들에게 무엇을 얻을까요? 바라보거늘. 이 사람이 구하는 건 뭐만 바라고 있어요? 나는 돈만 주면 돼. 난 아무 관심 없다. 돈만 주면 돼. 이것이 바로 오늘 은혜에서 제어된 사람들의 모습이었다. 여러분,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의 모습이었? 그래서 그 사람은 항상 성전 뜰 앞에 앉아있는 사람의 모습이었지만은, 그러나 그 사람은요, 이 성전 안에는 한 번도 들어와 보지 못한 사람이었다. 그리고 언제나 그는 성전 뜰만 밟고 다니면서 말이죠, 그의 생각과 그의 관심과 그의 가치관은 다 어디에 있느냐? 저 바깥에 있었다. 세상에 있었다. 이런 얘기죠.
그러다 보니 이 사람은 말씀을 듣지도 않고 기도하지도 않고 예배하지도 않고, 이 사람은 헌신이라고 하는 것이 뭔지도 몰라요. 그래서 그 사람은요, 그러한 모든 것들을 다 관심 밖에 있는 일로 생각을 하죠. 그래서 오늘 이는 은혜에서 제외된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은혜에서 살아가는 사람은, 은혜 안에 살아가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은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롭게 변화된 피조물의 모습이 되더라. 그것이 바로 오늘 성경은 누구를 말씀해주고 있냐고 하면 베드로와 요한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베드로와 요한은 어떤 자들의 모습이었을까요? 우리 그걸 한번 보셔야 돼요. 베드로와 요한은요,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이었는데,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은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 첫 번째, 위로 열려야 된다. 따라해봐요. 위로 열려야 된다. 두 번째, 옆으로 열려야 된다. 위로 열리고 옆으로 열리면 돼요. 그 사람이 은혜 안에 거하는 사람이에요. 위로 열린다고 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요, 하늘 문을 열어주셔요. 그게 위가 열리는 거예요. 또 오늘 이 사람은 어떤 사람의 모습이었습니까? 삼 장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제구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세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기도하기 위해서 어디로 갔다고요? 성전으로 올라갔다. 그들은 성전 생활을 하는 자들의 모습이었다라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은혜 안에 거하면 여러분 기도하게 됩니다. 그리고 우리는 성전 안에 거하게 됩니다. 그러면 뭐가 열린다고요? 위의 문이 열리는 거예요. 할렐루야. 오늘 성도님들이 특별히 오늘 아주 예쁜 옷을 입으시고 아주 멋있게 예쁘게 입으시고 오늘 이렇게 어, 취임하시는 우리 권사님들, 그냥 다들 그냥 이렇게 그냥 아주 멋있으시네요. 오늘 제가 보니까 옛날 이렇게 잠바 입고 오시는 거하고 전혀 다르시네. 아이고, 참 귀하신 분들이시네요. 제가 이렇게 그냥 보니까요, 오늘 예, 얼마나 아름다우신지. 자, 하나님께서요, 우리 권사님들에게 그렇게 살아가라고 말씀해 주고 계시는 거예요. 여러분이 베드로가 되십시오. 여러분이 요한이 되셔라, 이런 얘기예요. 첫 번째, 위로 문을 열어야 된다. 기도하시고 성전 생활, 성전에 올라와 기도하시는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셔라. 베드로 요한은 하루에 세 번씩 기도했답니다. 아침에 아홉 시에 기도하고 정오 열두 시에 기도하고 그 다음에 오후 세 시에 기도했답니다. 이들은 시간이 될 때마다 성전에 올라와서 기도하는 사람의 모습이었다. 여러분, 시간을 정해놓고 성전에 와서 기도한다는 게 쉬울까요, 어려울까요? 진짜 어렵습니다. 그런데 그것은 뭐냐고 하면, 제가 말이죠, 구시 기도하잖아요. 세 시, 오후 세 시 기도를 하는데 오후 세 시 기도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요, 그 시간에 성전에 와야 되니까 하루 종일 아무것도 못해요. 그 일만 해, 그 일만. 다른 것도 하긴 하죠. 그런데요, 다른 일은 다 뒤로 밀어놔야 돼요. 오직 여기에 초점 맞춰야 되기 때문에 중요한 일들도 못해요. 어떤 목사님이, 목사님 오늘 모임인데 오세요. 그럼 나는 항상 그래요. 못 가.
왜요? 갔다가 그 시간에 못 오잖아요. 갔다가 그 시간에 올 수 있으면 제가 가요. 그러나 좀 먼 데는 못 가잖아요. 못 오잖아요. 세 시까지 못 오잖아요. 그럼 제가 아예 잘라버려요. 나 못 가. 왜? 나 기도해야 돼. 그래도 목사님들 그러더라고. 아유, 목사님 기도 혼자 다 해? 그래, 나 혼자 한다 어쩔래? <laughs> 막 그러는 거예요. 아니, 정해놓고 기도하는 거죠. 정해놓고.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딴 거 아무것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그 시간에 무조건 내 성전에 올라오는 거죠. 힘들더라고요. 한 번 하는 것도 힘든데 세 번씩 하는 게 얼마나 힘들겠습니까? 그것은 무엇을 얘기하냐고 하면 성심, 성전 중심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거예요. 시편 팔십사 편 사 절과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주의 집에 사는 사람은 복이 있다. 항상 그들이 주를 찬송할 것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신호, 시온의 대로가 있는 사람, 그 사람이 복이 있는 사람이다. 주의 집에 거하는 사람, 성전 생활하는 사람들은 복이 있는 사람이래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힘을 주신대요. 하나님이 그들에게 시온의 대로를 활짝 열어주신대요. 할렐루야. 그런 복이 여러분들 가운데 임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자, 그리고 베드로 요한은 또 이제는 어떤 문이 열렸느냐? 옆에 문이 열렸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삼 절, 삼 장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베드로가 요한과 더불어 주목하여 이르되 우리를 보라. 베드로가 말이죠, 지금 지금까지는 그냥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었어요. 그 사람은 거기서 사십 년, 뭐 열 살까지는 집에 있었다 치고 그 다음부터 거기 와서 앉아 있었다고 한다면 삼십 년 동안을 지금 거기서 앉아 있는 사람이에요. 그러면 베드로와 요한 이 사람 몇 번 봤을까요? 하루에 세 번씩 거기 왔다 갔다 하는 사람이에요. 몇 번 봤을까요? 엄청나게 많이 봤을 거예요. 근데 지금까지는 한 번도 그 사람이 눈에 안 들어왔다고요. 은혜 안에 거하니까 그 사람의 눈에 들어오더라는 거예요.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는 은혜 가운데 거한 자들의 모습이 되셔야 된다. 은혜 가운데 거하면 위에 문이 열리고 그다음에 옆에 문이 열리게 되더라. 그래서 우리는 뭐 하게 됩니까? 그 사람을 바라볼 자들의 모습이 되더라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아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통해서 큰 일을 행하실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시느냐? 하나님은 원리가 있어요. 세 가지 원리를 적용시키십니다. 첫 번째, 하나님은 따라해봐요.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 저 사람들 통해서 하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통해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말하면 저 사람을 하는 게 아니라 나를 통해서 하나님은 일을 하신다라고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예, 두 번째는요, 내 입을 통해서 하신다. 크게 하셔요. 마스크 쏘니까 크게 하셔도 병 안 걸려요. 자, 내 입을 통해서 말하시 역사하신다. 바로 그거예요. 하나님은 내 입을 통해서 역사하셔요. 세 번째, 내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역사하신다. 맞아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내 입을 통해서, 내 손을 통해서 하나님은 하나님의 큰 일을 이루어가고 계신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분명히 아셔야 돼요.
삼 장 육 절에 베드로가 말합니다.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어라 하고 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께서는요, 나를 통해서, 내 입을 통해서, 내 손을 통해서 역사하신다고 그랬잖아요. 자, 하나님이 오늘 베드로를 통해서 어떻게 역사, 그의 입을 통해서 역사하고 계시는 거예요. 베드로를 통해서, 그의 입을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 그의 손을 통해서 역사하신단 말이죠. 어떻게 역사하고 계십니까? 은과 금은 내게 없어. 그러나 나에게 있는 것, 이것을 내가 너에게 줄게. 그것은 뭔지 아느냐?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야 라고 말하면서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그에게 전달했더니 어떤 역사가 일어났다고요? 기적의 역사가 나타났다 라고 성경은 말씀해 주고 있는 거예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뭐냐고 하면, 내게 있는 이것은, 내게 있는 이것은 과연 무엇이냐? 바로 그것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 할렐루야. 은과 금은, 은과 금은 없지만 그것보다도 여러분 더 큰 것이 무엇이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에요. 여러분들이 교회에서 천만 원씩을 나눠주면 좋겠지요. 오늘도 천만 원 준다면 누가 안 오겠어요? 오늘 교회. 코로나가 문제겠습니까 지금? <laughs> 그냥 방독면 쓰고도 오겠죠 교회를. 그렇잖아요. 대구에서는 방독면 쓰고 다닌다는데 오늘 여러분들은 그래도 마스크 다 쓰라고 그랬잖아요. 제가 안 쓰신 분 더 믿음이 좋으신 분들이고. <laughs> 근데 여러분 보십시오. 내가 오늘 거룩한 주일 예배 드리러 가야 되겠다 마음 먹으면, 여러분 가고자 하는 마음이 있으면 방독면은 안 쓰겠어요? 내가 오늘 예배 드려야 돼 그러면 방독면 쓰든지, 아니면 중국 사람들처럼 그냥 비닐을 집어 쓰든지, 아니면은 뭐 그냥 페트병 해갖고 다 집어 쓰고서 이렇게 이렇게 뭐야 안경 만들든지 뭐 이렇게 하고 오면 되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오늘 많은 분들이 다 집에 계신 것 같아요. 왜? 안전을 위해서. 오늘 같은 날 주님이 오십니다. <laughs> 할렐루야. 오늘 같은 날 주님이 오신다고. 그렇잖아요. 자, 여러분, 은과 금은 우리에게 없어도요, 우리에게 있는 건 한 가지. 그것은 뭐냐? 더 귀하고 아름다운 것이다. 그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이제는 베드로와 요한이 그걸 선포했더니요, 베드로 선포했더니 뭐라고 막 어떤 일이 생겨납니까? 팔 절 말씀에 보니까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하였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어요. 여러분, 내게 있는 그것을 바로 인식하셔야 돼요. 내게 있는 그것, 은과 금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에게는요, 은혜 안에 거하고 있으면 여러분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이 있어요. 그것을 여러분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떤 일이 일어나느냐? 함께 성전으로 들어간다. 지금까지 죽어가는 그 사람은 늘 성전 밖에 있는 사람이잖아요. 근데 성전으로 들어온대요. 그 사람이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한다. 하나님을 찬송하는 자로 바뀌어지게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것이 은과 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루어지는 사건입니다. 오늘 우리 교회 성도님들이, 오늘 우리 권사님들이 바로 이러한 믿음으로 우리의 사명 잘 감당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나겠다. 원수가 나를 찾아온다 할지라도 나는 절대 쓰러지지 않겠다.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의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겠다. 한번 같이 찬양하면서 고백하겠습니다. 예수의 이름으로, 예수의 이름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주가 주신 능력으로 나는 일어서리라. 원수가 날 향해 와도 쓰러지지 않으리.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주가 주신 능력으로 일어서리.